지식 감상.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기원 전과 기원 후에 담긴 의미와 정확히 언제 어디서 누가 왜 만들었는지 알아두면 유용한 지식 감상. 기원전을 뜻하는 비씨와 기원 후를 뜻하는 에이디는 세상 두루두루 이것저것에서 쓰이는데 언제 어디서 누가 왜 만들어졌고 그 뜻은 무엇인지는 어렴풋이는 아는데 정확히는 잘 모릅니다. 그래서 정확히 기원 전과 기원 후 비씨와 에이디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옛날 달력을 보면 기원 전, 기원 후 대신 단기 몇 년, 서기 몇 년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아직도 메이지 몇 년이라는 말을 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비씨란 것은 무엇이냐 하면 비씨, Before Christ, 그리스도 이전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에이디는 Anno Domini, 그리스도의 해, 주님의 해라는 뜻입니다. 참고로 선사시대라는 말도 있습니다. 선사시대, 선사시대란 말 그대로 역사 이전의 시대라는 뜻입니다. 이런 말은 차라리 이해가 가기 쉬운데 기원, 기원이라는 말은 무엇인가? 한 해 한 해 횟수가 지나갈 때마다 연도를 세는 기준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럼 그 기준은 그리스도로부터 나온 것입니다. 얼핏 들으면 기원 전은 마치 인류가 많이 미개하고 발전을 못한 상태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기원 전에도 수천 년 동안 인류는 많은 문명을 발전시켜왔고 철학과 종교, 과학, 인류 문화까지도 많은 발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백 년경에, 오백 년경에 로마의 수도원장 디오니시우스 엑시우스, 엑시구스가 로마 건국 칠백오십삼 년 후에 태어난 그리스도를 기준으로 해서 그리스도가 태어난 해를 아노 도미니라고 불렀습니다. 정확히는 로마 건국 기원 칠백오십삼 년 후가 아니라 그보다 약 사 년 앞서 그리스도가 탄생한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 디오니시우스는 칠백오십삼 년으로 정해서 그때를 에이디 일 년으로 한 겁니다. 참고로 디오니시우스는 영이라는 숫자를 활용을 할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천 년이면 이십 세기가 돼야 되는데 이천 년이면 이십일 세기, 이천백 년이면 이십이 세기가 되는 것이 디오니시우스가 영이라는 숫자를 활용하지 못하고 에이디 일 년으로 한 전통에서 유래돼서 세기를 부르는 말이 실제 연도수보다 더하기 일이 돼 있다고 합니다. 누가? 로마 수도원장 디오니시우스가 언제? 오백 년 무렵에 로마 건국 칠백오십삼 년에 왜? 예수의 탄생을 기념하기 위해서 에이디라는 말을 사용했고 그 이전을 비씨라고 붙여진 것입니다. 참고로 에이유씨라는 말도 있는데 그것은 아까 얘기한 로마 건국의 해를 기준으로 한 것이 에이유씨입니다. 그러니까 에이디와는 칠백오십삼 년의 차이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한편 에이엠이라는 말도 있는데 에이엠은 Anno Mundi라고 해서 세상의 해라는 의미로 기원전 삼천칠백육십일 년을 원년으로 보는 용어입니다. 지금의 에이디는 로마의 수도원장 디오니시우스가 만들었다는 사실. 디오니시우스는 영이 아닌 일부터 시작해서 세기를 부르는 말도 이천백 년이면 이십이 세기로 부른다는 사실. 지식 감상이었습니다. 알아두면 유용한 지식들.